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팔백오 페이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절 팔 절 말씀까지 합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였사오니 내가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그럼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세상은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세상은 늘 불안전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어느 때 어느 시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때로는 강풍이, 때로는 태풍이, 때로는 지진이, 때로는 살인사건이, 때로는 암덩어리가, 때로는 교통사고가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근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언제 그런 사건을 일어날지 모르는 것 가운데 사는데, 그래도 저와 여러분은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이라는 단어는 어떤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준다, 어떤 환난과 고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그래도 우리는 그런 내가 내일 사고로 날까 그런 어떤 어, 불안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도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런 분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저는 몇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자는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분만이 내가 부를 자이기 때문에 그분만이 나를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택했습니다. 경건한 무리로 하나님이 택했습니다. 이 경건한 무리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범죄가 없어서 우리가 완전히 경건한 자가 된 것이 아니라 범죄가 있다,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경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죄 없는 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을 다 듣고 있다고 하는 거죠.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돌아올 때에 엄마를 찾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엄마는 어디에 있어? 손자, 손녀들도 집에 돌아오면은 엄마를 찾고요, 할머니를 찾게 돼 있어요. 부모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엄마, 아빠가 있다고 하는 것은요, 내 마음이 놓이는 겁니다. 내 마음을 완전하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내 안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길을 우리가 간다 할지라도, 어떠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안전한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편한 거예요. 우리가 일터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서 집에 거할 때 가장 마음이 편하다고. 왜 그럽니까? 집이라는 공간은 나에게 가장 안전한 장소이기 때문에 그 안에 누가 있습니까? 엄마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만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입니다. 우리 동산교회는 세상 가운데 가장 안전한 장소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에, 힘들 때에 이 장소에 놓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편안하게 보듬어 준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 삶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덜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으면, 교회 안에 있으면, 십자가 안에 있으면, 성경 안에 있으면 저와 여러분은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를 안전하게 거하시는 이는 하나님만이, 그분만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장 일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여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죽은 신에게 아무리 기도해도 그 죽은 신들은 우리의 기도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죽은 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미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나무를 섬기다든지 태양을 섬긴다든지 돌을 섬긴다든지 어떤 사람이 만들어 놓고 그것에게 우리가 절하고 그것을 섬기는 것은 다 죽은 신이에요. 어떻게 돌덩어리가 사람이 만들어 놓은 조각상이 우리의 말을 듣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줍니까? 들어줄 수가 없어요. 바다에 있는 큰 물고기가, 산에 있는 큰 고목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줍니까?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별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하는 거고요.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분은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되지만은 혹시라도 나쁜 짓거리를 했다고 가정을 해요. 그런데도 부모님들은 내 편에 서 있는 거예요. 내 아들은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내 딸은, 내 남편은, 내 아내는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자기 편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믿어주지 않아도 나와 가까이 하고 있는 내 부모는, 내 아버지는, 내 어머니는, 나와 관계 있는 내 남편은, 내 아내는 그렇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믿어주는 분이 바로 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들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풍성한 것으로 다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은 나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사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요, 풍성한 어떤 곡식이라든지 새 포도들 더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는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늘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내 삶에 풍성함이 있으니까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얼마나 삶이 재미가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만이 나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나에게 열매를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교회 와가지고 제가 콩을 따가지고 그것을 까가지고 우리가 밥을 했잖아요. 자, 그 콩이라고 하는 그 열매는 나에게 먹을 것을 만들어주잖아요. 근데 그 콩이 자기 마음대로 자라났어요? 비가 와야지요. 햇빛이 있어야 되지요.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가 그 콩을 따가지고 밥도 해먹고 떡도 해먹고 건물도 만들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나에게 풍성하게 존재할 때 우리의 기쁨은 두 배, 세 배, 열 배 이렇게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곡식은 하나님이 농사를 지어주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아니하고 햇빛을 주시지 않는다면 그 곡식은 잘 될 수가 없어요. 그늘 속에 있는 나무들 보고 그늘 속에 있는 포도나무 보세요. 열매가 달리지 않습니다. 곡식들이 없습니다. 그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쓸모없는 곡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곡식이라고 하는 것은 열매를 사람에게 주는 기쁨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쓸모없는 나무가 되어버린 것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물론 우리가 노력을 안 하면 안 되겠죠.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곡식에게 은혜를 주시지 아니하면 그 곡식은 풍성한 열매를 사람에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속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얻어요. 기쁨을 얻습니다. 즐거움을 얻습니다. 물질을 얻습니다. 사람 관계가 도와집니다. 이웃 관계가 도와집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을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경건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 절 말씀 또 보세요. 허사를 좋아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허사는 뭡니까? 나의 즐거움을 찾지 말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즐거움을 찾으라고 하는 거죠. 헛된 것들, 헛된 일들이 다 허사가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세상 속에서 헛된 것을 쫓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사 절 말씀에 경건한 무리들로 하여금 우리에게 또 범죄치 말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범죄하지 말아라. 그 범죄라는 것이 남의 물건을 꼭 가져간 것만 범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날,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지 아니한 것도 범죄고요. 하나님의 것을 드리지 않는 것도 범죄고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없는 것도 범죄고요. 십자가가 내 가슴속에 사라지는 것도 범죄예요. 십자가가 내 가슴속에 사라질 때부터 우리는 범죄의 소굴로 들어가는 거죠. 세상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또 오 절 말씀에 보세요. 우리로 하여금 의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들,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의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 절 말씀 보니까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만이 내가 부르짖는 대상이요, 나의 기도를 들어주는 대상이요, 또 나의 삶을, 나의 복을 더하시는 그런 축복의 대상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은혜 때문에 우리가 완전하게 있는 거예요. 기후 문제 때문에 얼마나 세계가 난리가 나고 있습니까? 산불이 나고 한 달, 두 달, 석 달 계속 타고 있고, 무더운 더위가 모든 세계를 덮쳐오고 있고, 빙하가 다 녹았고 바다가 넘치고, 온실가스가 생겨가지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세상으로 지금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경건한 자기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완전하게 해주시는 분은 오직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 외에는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동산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